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된 신상 파운데이션 두 가지 반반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Go! 먼저 이 두 제품의 정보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비레디 블루 파운데이션 삼십오 밀리미터에 이만 구천 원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컬러는 총 다섯 가지인데 저는 다섯 가지 중에 이 호 라이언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 비레디라는 브랜드 자체가 남성분들을 타겟으로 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컬러 자체가 약간 어둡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엄청 밝으신 분들은 파운데이션 컬러를 선택할 수가 없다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브이디엘 커버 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 삼십 밀리미터에 삼만 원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컬러는 총 일곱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그중에 에이 공삼 번 컬러를 가지고 왔고, 브이디엘은 파운데이션 컬러를 진짜 예쁘게 잘 뽑거든요. 그래서 나는 파운데이션을 선택할 때 컬러가 가장 중요하다 하시면 비레디보다는 브이디엘이 조금 더 잘 맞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제품의 제형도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두 파운데이션 다 약간 묵직한 느낌의 제형인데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주르륵 흘러내리는 물 같은 제형입니다. 두 가지 컬러 비교를 해보면 똑같이 이십삼 호를 위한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컬러 차이가 극명합니다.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은 약간의 핑크기가 들어간 상아빛의 베이스라면 옐로우 베이스에 약간 회기가 섞인 굉장히 차분한 톤의 이십삼 호예요. 이쪽 얼굴에 비레디 파운데이션, 이쪽 얼굴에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발라주도록 할 겁니다. 저는 스파츌라랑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구매할 때 받았던 스펀지로 발라줄 건데, 제가 물 먹인 스펀지랑 물을 안 먹인 스펀지 둘 다 사용을 해봤는데 두 제품 다 물을 먹이지 않더라도 피부에서 들뜸이나 이런 게 없이 꽤 잘 피부에 붙어 있어서 오늘도 물을 안 먹인 스펀지로 들고 왔고, 물을 먹인 스펀지로 사용을 하면 조금 더 촉촉하게, 근데 커버력은 약간 떨어지게끔 표현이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건성인데도 약간의 유분감이 살짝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물 먹이지 않은 스펀지로 사용해 줄 겁니다. 비레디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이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렇게 스파츌라로 펼쳐줄 때 끝이 약간 뭉치는 느낌으로 펼쳐집니다. 이게 되게 물 같은 파운데이션이 아니라서 저처럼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스파츌라로 발랐을 때 약간 뭉치는 느낌으로 발리는데, 또 스펀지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서 펼쳐주면 되게 고르게 펴 발리더라고요. 컬러 자체가 차분한 톤이기 때문에 한 번만 커버를 해줘도 커버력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근데 이게 이렇게 끝에까지 잘 안 펴발리기 때문에 전 뒤쪽에 한 번 더 펼쳐줄게요. 제가 이 볼 끝에 이 광대 아래에 여드름이 났었어가지고 시꺼먼 흉터가 있는데 이 정도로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펴바를 때 스파츌라로 펴발라주는데도 아무것도 안 바른 것처럼 얇고 가볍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커버력은 꽤 좋은 느낌이 듭니다. 되게 깐달걀 같은 피부가 만들어져요. 이게 밀착력도 생각보다 꽤 좋고 픽싱이 엄청 빨라서 빠르게 두들겨주지 않으면 얼룩덜룩해지는 그런 파운데이션이 아니다 보니까 화장을 처음 하시는 아니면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사용해도 컨트롤하기가 까다로운 파운데이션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파운데이션을 계속 사용하면서 느끼는 건데 컬러는 진짜 너무 아쉽거든요. 한 톤 밝은 걸 사자니 저한테 너무 밝을 것 같고 이거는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맛이 없고 그래서 컬러는 굉장히 아쉬운데 이 커버력이나 피부에 자석처럼 쫙 달라붙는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코 옆에 발라줄 건데 코 옆에는 끝부분에다가 파운데이션을 묻히고 반대쪽 손으로 잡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세워서 샥 긁어주면 아주 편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라주면 코 옆에는 이 정도로 커버가 됩니다. 이제 반대쪽 얼굴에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은 브이디엘에서 설명하기로는 얇지만 고커버의 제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볼게요. 이 파운데이션도 제가 아직 스파츌라가 미흡해서 그런지 한 번에 쫙 펴발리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이 비레디 파운데이션보다 조금 더 얇은 느낌이 듭니다. 얇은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아니면 컬러가 조금 화사한 컬러라서 그런지 저한테는 커버력 자체는 비레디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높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은 얇고 가벼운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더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피부 한 겹 깔아줬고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이 픽싱력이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펼쳐주고 빠르게 펴발라줘야 얼룩지지 않는 파운데이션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 옆에 커버를 해보도록 할게요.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커버력은 이 정도. 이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다 발라준 상태입니다. 확실히 컬러감 자체는 저는 브이디엘이 조금 더 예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피부톤이 조금 더 균일해 보이는 건 비레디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 두 제품의 피부 표현을 보시면 두 제품 다 세미 매트에서 매트 사이의 피부 표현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피부에 열이 조금 올라와가지고 평소보다 조금 더 건조한 상태인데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의 제형이 조금 더 매트 쪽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레디 파운데이션은 세미 매트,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은 매트 파운데이션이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가까이에서 어떻게 커버가 됐는지 들뜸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비레디 파운데이션 발라준 쪽 먼저 볼게요.
피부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발렸습니다. 이 얼굴 끝에 여드름 흉터가 남아있는데 이 정도로 커버가 됐고 그냥 진짜 깔끔하게 발렸어요. 조금 더 자세히 해서 모공 커버된 거 보시면 모공 커버력도 중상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빛이 닿지 않는 쪽에 모공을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모공 커버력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발라준 쪽도 뭐 발리는 건 깔끔하게 발렸으나 커버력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이쪽에 여드름 흉터나 이마에 남아있는 이 흉터는 그대로 비쳐 올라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까이에서 모공 커버력 이렇게 보시면 모공 커버력도 비레디 파운데이션보다 약간 떨어지는 한 중간에서 중간 이하 정도의 모공 커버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비레디 파운데이션 코 옆에 발라준 거 보시면 약간 들뜸이 느껴지고 끼임도 살짝 느껴집니다. 근데 뭐 모공에 하얗게 끼인다거나 이런 건 없었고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발라준 쪽은 모공에 살짝 끼이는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마스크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조금 큰 마스크이긴 한데 흰색이라서 잘 보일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 이렇게 꾹꾹 눌러서 보면 두께감 자체가 비레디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두껍게 느껴져서 그런지 비레디 파운데이션이 확실히 많이 묻어났어요. 근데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은 묻어남이 코 쪽 빼고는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비레디 파운데이션은 조금 묻어남이 있는 편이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 브이디엘은 평소에 다른 파운데이션보다 묻어남이 약간 적은 편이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거리에서 피부 상태 봤을 때 약간 찍힘이 느껴집니다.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이나 비레디 파운데이션 두 제품 다 찍힘이 느껴지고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은 코 쪽에 약간 뭉침이 느껴지는 느낌 말고는 크게 뭐 무너졌다라는 느낌이 안 드는데 비레디 파운데이션은 모공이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거 그냥 스펀지로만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한번 정리를 해주고 이제 지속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팔 분이고요. 저는 일곱 시간 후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 안녕! 지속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구 분. 딱 일곱 시간이 지난 상태고 일곱 시간 동안 막 피부가 찢어질 것 같은 건조함이 느껴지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엄청 건조한 제 피부 위에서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너무 건조하다 보면 간지러운 거 뭔지 아시죠? 그래서 눈가나 이런 데가 조금 간지럽더라고요. 그리고 피부 상태는 이렇게 보시면 처음 발랐을 때보다 두 제품 다 약간 유분감이 올라오면서 피부가 살짝 번들해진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이 정도 번들함은 괜찮은데 지성분들은 파우더랑 같이 사용해 주셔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피부 가까이에서 어떻게 무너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까이에서 봤을 때 두 제품 다 유분감이 살짝 올라오면서 모공이 처음 발랐던 직후보다 조금 더 잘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코 아래쪽이나 코 옆에가 살짝 지워진 게 눈에 띄고요. 피부에서 가장 얇고 건조한 눈가 부분에만 약간 건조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두 제품 다 팔자주름 끼임이 약간 생기긴 했는데 비레디 파운데이션이 브이디엘 파운데이션보다 조금 더 짙게 주름 끼임이 생기더라고요. 코 옆에서는 약간 지워진 거 말고는 꽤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느낌이고 비레디 파운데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darkening 확인을 위해서 아래쪽을 지우고 다시 발라보도록 할게요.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아래쪽만 다시 발라줬는데 일단 위쪽이랑 비교했을 때 컬러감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는 않지만 일곱 시간이 지난 쪽이 파운데이션 제형이 날아가면서 제 피부가 비쳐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darkening이라기보다는 내 피부 위에서 날아가는 그런 무너짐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레디 파운데이션은 darkening이 약간 느껴집니다. 이쪽이 방금 바른 쪽, 이쪽이 일곱 시간이 지난 쪽인데 컬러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 darkening이 있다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 그리고 이 상태로 수정 화장도 해줄 건데 뭐 파운데이션을 들고 다니시면서 수정 화장은 잘 안 하시겠지만 일단 이 위에다가 한 겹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분감이 조금 올라와서 그런지 이렇게 수정 화장 해준다고 해도 피부에 안 먹는다거나 그런 느낌 전혀 들지 않고 또 두껍게 올라간다는 느낌도 전혀 들지 않네요. 브이디엘 파운데이션도 제형 자체가 워낙에 얇은 파운데이션이라 그런지 올렸을 때 피부가 답답하다거나 두꺼워진다거나 그런 느낌 전혀 들지 않고 어, 얘도 잘 먹어요. 이렇게 수정 화장을 해줬는데 두 제품 다 시간이 지나면서 생겼던 모공 부각이 완전히 사라지는 느낌은 아니긴 하지만 수정 화장이 꽤 잘 된 느낌이 듭니다. 피부에 잘 먹는다는 것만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코 옆에서는 처음 발랐던 그대로 이렇게 됩니다. 약간의 들뜸과 모공 끼임 느껴지고 비레디 파운데이션도 처음 발랐던 것처럼 약간의 들뜸과 끼임이 느껴지네요. 이렇게 오늘 비레디 블루 파운데이션 브이디엘 커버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 반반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두 제품 다 꽤 괜찮은 파운데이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제품이 촉촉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악건성인 저한테서 심하게 들뜨거나 심하게 갈라지거나 뭐 이런 무너짐을 생각을 했는데 무너짐이 제 생각보다 깔끔해가지고 저는 꽤 괜찮은 파운데이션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이 파운데이션 두 가지 다 어떤 피부 타입이든지 피부 타입 크게 타지 않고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을 파운데이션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제품이 컬러만 맞으신다면 어떤 제품을 구매하셔도 크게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 영상을 다 찍고 갑자기 생각이 나서 <laughs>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비레디 블루 파운데이션을 두 개를 구매를 했더라고요. 이 비레디 블루 파운데이션 라이언 컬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안녕!